할렐루야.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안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 한 절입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 제 성경은 천삼백삼 쪽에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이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우리 주님 외에 우리의 소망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참된 소망이 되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앞에 나온 하나님 귀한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아버지 하나님 개인적으로 특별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천구백사 년 이월 삼 일 주일 아침에 웨일즈 남서쪽 카디건셔 뉴키라는 곳에 조셉 젠킨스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에서 젊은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열렸습니다. 기도 모임을 하는 중에 목사님은 간증할 사람이 있느냐고 사람들에게 물었는데, 그때 최근에 이제 교회를 나오게 된 예수를 믿은 한 어린 소녀가 어, 플로리 에반스라는 그런 소녀인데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그 어린 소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집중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그 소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구주 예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다.
사람들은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마치 모인 그 회중들에게 이 일은 전기 충격과 같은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 그 자리에서 하나 둘씩 연이어서 사람들이 완전히 하나님께 굴복하고 회개했으며, 이 이야기, 이 어찌 보면은 특별한 일이 아닌 것 같은 이 이야기는 그 사람들의 표현에 의하면 초원의 불길처럼 연이어서 큰 부흥의 운동으로 일어나기 시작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많은 심령들이 주님께 돌아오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를 제가 읽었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오 년 사이에 일어난 이른바 웨일즈 부흥 사건이라고 불리우는 많은 사건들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 비슷한 시기, 그때가 천구백사 년이었으니까요. 그 비슷한 시기에 우리나라에도 아주 비슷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원산 부흥운동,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운동, 천구백구 년 백만인 구령운동 등입니다. 장로교였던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난 부흥의 불길은 곧 교파를 초월해서 평양에 있는 남산, 남산현 감리교회를 비롯해서 평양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그리고 거기서 다시 한반도 전역으로 불길처럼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흥을 원합니다. 부흥의 뜻은 한자로 말하면 다시 부, 아, 부흥, 흥할 흥, 이 두 자입니다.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 다시 흥하고 왕성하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흥이라는 한자를 제가 자세히 읽어봤는데, 이 흥이라는 한자는 마주들다 할 때 마주들 여자, 그 사이에 한 가지 동자가 들어있는 그런 한자입니다. 마주들다, 손, 그 여자가 사람 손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마치 마주 드는 것처럼 이렇게 있고요. 그 가운데, 가운데 우리가 잘 아는 한 가지 동자가 있는데, 이 한 가지 동자를 풀어놓은 글을 제가 읽었는데, 그 한 가지 동자는 이 집, 무리라고 표현되는 그 글자 안에 한일자와 입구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책에서는 그렇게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이 한 가지 동자는 많은 무리, 많은 사람들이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흥자라는 말의 뜻은 한 가지의 목소리를 내는 무리들이 이제 다 한 목소리를 내는데 그것을 사람들이 들어 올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새벽부터 너무 진지하게 제가 얘기를 했나 봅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것, 부흥은 성경적으로 얘기하자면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 다시 소생하게 하는 것, 죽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이라고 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흥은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떤 교회에 부흥이 있다, 일어났다면서 그 교회 부흥했어? 라는 말은 우리가 서로 말하지 않아도 그 교회가 사람이 많아졌다는 그런 뜻을 함축하고 있고 우리 서로 그것을 다 이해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계속해서 하박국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여러 시간에 나눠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지만 하박국은 내가 놀랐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가 놀랐습니까? 그가 놀란 것은 그 전에 알고 있던 것과 그가 최근에 이제 알게 된 것이 서로 많이 달랐기 때문에 그가 놀랐습니다. 이전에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과 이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그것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놀랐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처음에는 나에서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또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조차도 기도를 하게 되는 이유는 위급한 일을 만나거나 어려운 일을 만났기 때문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어려운 일을 만나면 신을 찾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에 대한 관심들은 점점 하나님에 대한 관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내가 가졌던 생각들이 얼마나 어리고 유치하고 어리석은 것이었는지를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그 생각했던 것들을 고쳐먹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큰 계획과 그 크신 사랑하심을 깨닫게 될 때 비로소 오늘 하박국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부흥케 하시옵소서. 내 계획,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일들이 부흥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부흥의 뜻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시 부, 부흥할 흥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다시, 다시 일어나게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 그래서 영어로는 리바이벌입니다. 리바이벌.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제 어릴 때 저의 세대는 유머 일변지라는 코미디 프로를 보면서 자랐습니다. 저희 세대, 저, 저의 세대들은 토요일 저녁에 항상 일곱 시에 그 티비 프로를 했는데 한참 동안 맹구라는 캐릭터가 나와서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맹구가 늘 어, 한참 막 웃기잖아요. 막 웃기면 사람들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 그 맹구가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나는 리바이벌은 죽어도 안 해, 이렇게. 그래서 한참 동안 이것이 유행이 돼서 다들 그, 그 말을 따라하곤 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부흥이라는 말이 리바이벌이다 라고 처음에 들었을 때 저는 좀 놀랐습니다. 왜 리바이벌일까? 제가 그때 당시 영어 수준이 짧아서 리바이벌은 다시 하는 거, 재탕, 뭐 재방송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부흥의 뜻도 잘 그때는 몰랐었습니다. 부활 부에 흥할 흥인 줄 알았거든요. 부하게 되는 거, 흥하게 되는 거. 그래서 아, 이거 되게 좋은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그의 책에서 부흥의 정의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흥이란 영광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고 그분께로 돌아가는 것이며 그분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부흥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부흥이 어떤 한 사람의 능력이나 또 한 사람의 영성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흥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주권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정해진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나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이 부흥이라고 그렇게 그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부흥을 부, 부할 부 흥할 흥으로 생각하셨던 분이 혹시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은 사람이 많아지거나 교회가 커지는 것을 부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부흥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일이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일이 비록 우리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런 일들이 크게 일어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박국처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박국이 오늘 한 기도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놀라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우리 생각과 다른지, 얼마나 큰 반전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은 놀라지 않습니다. 놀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박국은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놀라고 또 놀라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내가 주님의 뜻을 깨달아 놀라게 하여 주옵소서. 저도 주님의 뜻에 놀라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하나님, 하나님의 일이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일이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부흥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들이 부흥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기도는 그 일이 수일 내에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수일 내에. 오늘 부, 이 부흥에 대해서 하박국은 수일 내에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처한 현실이 그랬거든요. 그 부흥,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교훈을 주시고 벌을 주시는 일인데 그 일은 너무 힘들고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 그 일이 빨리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그 일이 속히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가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흥이 우리 가운데서 수일 내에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기도는 하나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죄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채찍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하박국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기도를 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민족과 세계 열방들을 위해서 하나님 불쌍히